4번 XE를 활용한 웹사이트 구축 과정을 기술하시오. 먼저 XE가 원활하게 작동되도록 사전 준비를 하겠습니다. XE를 사용하기 위한 필수 패키지로는 PHP, GD, PHP -GD, iconv 등이 있는데 이 중에서 PHP -GD가 설치되어 있지 않으므로 yum PHP 이렇게 yum -y install php -gd를 입력해 설치합니다. Rpm -q로 php -g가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 그 다음에 httpd.conf 파일의 설정을 약간 변경해야 정상적으로 XE를 사용할 수 있으므로 vi 에디터로 파일을 열고 151행쯤에 있는 all overwrite none을 allow override all로
웹페이지에 localhost 치면 나 localhost 치면 이렇게 나와.
이렇게 allow override all로 수정합니다. 그 다음에 systemctl restart http를 눌러 서비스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작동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 이제 사전 준비가 끝났으니 XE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브라우저에서 expressengine.com에 접속해서 expressengine.com에 접속해서 다운로드 exe 자료실에 XE 자료실에서 XE core를 검색한 다음에 페이지가 나타나면 모든 버전 보기를 가서 XE core의 1.7.3.6의 버전을 .6의 버전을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이거 바꾸라는 소리야?
자, XE 버전을 다운했고 이제 디렉터리를 다운로드한 파일을 var www.html로 이동시키겠습니다. 배리어 먼저 이동하고 move 이렇게 컴퓨터의 var에 www html에 옮겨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실행될 수 있도록 chmod 707 xe 해서 실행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XE core만으로 기본적인 웹사이트 구성이 가능하지만 게시판 등의 다른 기능은 별도의 모듈로 제공되며 별도로 설치해야 됩니다. 아까 전 Express Engine 홈페이지에서 XE 자료실을 선택한 후 게시판을 찾아보면 이렇게 많은 그 XE를 실행 가능하게 하기 전에 unzip을 통해서 XE 파일을 다시 풀어서 XE로 만든 다음에 chmod 707로 XE를 실행 가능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게시판 모듈을 추가 설치하려면 여기 공식 자료실에 게시판을 클릭한 다음에 게시판을 다운로드하고 그리고 이 모듈을 XE 파일, 이 파일 안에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끝.